처음엔 다 완납으로.
아,
그쵸.
완납. 예.
첫, 첫 계약이니까.
첫 계약은 절대로 거래를 안 해요.
네.
아,
너무 모르시는.
그러니까 만약에 이거를 만약에 옷을 안 하시는 분이 이거를 다 알아보시기엔 좀 힘들어요.
네. 아, 일, 이 안 중에서 일 안을 하고 싶었지만 사업이 처음이니 또 스케일이 너무 크면 망할 수 있기 때문에 작은 사업부터 그러면 시작해볼까요?
If it don't feel like freedom, I don't wear it. If it don't bring me peace, I won't share it. I tend to be too much to my merit. Watch me walk in the room I inherit.
백만 원으로 일 년 안에 십억 만들기 프로젝트 일일일. 와, 여러분 지금 저 너무 신기해요. 이렇게 새로 고침하면 일 회씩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 이게 숏폼이 아니라 롱폼인데도 이렇게 조회수가 새로 고침할 때마다 올라가는 게 좀 신기한데? 지금 멈, 멈췄네. 갑자기 카메라 켜니까. <laughs> 삼백팔십육 회. 너무 소중해. 봐봐요. 삼백팔십칠 회. <gasps> 삼백팔십팔! 내 동영상을 제발 많이 노출시켜줘. 유튜브야. 유튜브도 빨리 성장시켜야 돼요. 왜냐면 제가 실패했을 경우에 유튜브 수익을 사회에 환원한다 했잖아요. 환원할 게 없으면 안 되잖아. <laughs> 오! 디엠으로 이런 제안이 왔어요. 첫 번째 해야 할 일. 잠옷에 대한 정보를 얻기. 워낙에 인터넷에 정보가 많이 올라와 있잖아요. 이 정도면 충분해. 자! 우선 순서를 정리해보자고. 첫 번째로는 공장을 찾아야 돼. 저처럼 돈이 많이 없는 사람들이 후불제로 결제할 수 있는 공장을 일단 찾아야 할 것 같고. 우선 이런 게 있대요. 네이버 카페에서 봉제 공장 검색을 하고 지도에서 의류 봉제 협동조합을 검색을 해서 거기 가서 물어본다.
지도나?
저 같은 아날로그는 이게 제일 맞을 거. 전화로 그냥 전화 때려버리기 때문에. 나는 옷을 너무 좋아하고 옷을 비전공자라서 패턴은 잘 몰라. 근데 그래픽 디자인 할 줄 알아. 팔로워 많아. 어? 이거 완전 나잖아? 아, 뭐야. 광고였어. 여러분, 저는 진짜, 아, 진짜 아무것도 모르거든요. 이게 뭐야, 근데? 봉제 공장이라는 게 공장에서 찍어내는 게 아니었어요? 근데 왜 이렇게 사람들이 수작업으로 하는 것 같아 보이지?
I'ma glow up in real time. Sunrise in my own sky. I don't shrink, I don't apologize. I just rise, I just rise. I'ma glow up in real
아니, 이게 뭐야. 월드컵을 집에서 볼 때 사람들이 어떤 옷들을 입고 있는지 이걸 일단 찾아봐야겠어요. 일단 이렇게 유니폼을 입는 남자분들 월드컵 리뷰, 리액션. 음, 이렇게. 뭐야? 아, 직접 만들었구나. 다들 유니폼을 이렇게 입고 있네. 와, 왜 이렇게 길어? 남자들은 유니폼이 이미 있다면 이렇게 여자들은 유니폼이 없으니까 그냥 이렇게 입는 거야, 옷을. 여기도 이렇게 맞춰 입었고, 전 축구랑 월드컵은 아예 다른 종목이라고 보거든요.
월드컵은 축구를 하는 거긴 한데 대항이잖아요. 국가 대항. 그냥 전 국민이 뭉치는 그런 게 있단 말이지. 축구는 진짜 스포츠 그 자체. 월드컵은 문화 같은 거죠. 축제, 축제. 그래서 축구 팬들은 축구 유니폼이 있지만 축구에는 관심이 없고 그냥 월드컵만 즐기는, 같이 즐기는 그 축제 같은 분위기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유니폼이 없어요. 근데 축제를 더 재밌게 즐길 수 있는 게 필요해요. 유니폼까지는 너무 본격적이고 축제는 내가 더 잘 즐기고 싶다 하는 사람들을 위한 응원 파자마를 만드는 거죠. 집에서 이렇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그러면 이 유니폼보다 싸게 팔아야지 의미가 있겠, 비슷하거나. 근데 우리는 위아래로 하니까 여기는 상의밖에 없잖아요. 보통 이걸 입고 하시겠죠? 아무래도 공식이니까 권위가 있죠. 우리 파자마는 이런 본격적인 게 아닌 거야. 귀엽게 인스타에서 즐기고 있다라는 걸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잠옷. 아니면 그런 방법도 있죠. 만약에 커플이 같이 본다고 쳐. 그럼 여기 상의는 유니폼을 입고 여자친구의 등살에 떠밀려서 바지는 파자마를 입고. 오! 와, 이거 바로 뜬 거 봐. 유니폼 알고리즘에. 방금 나왔어요, 지금. 음, 일단 이렇게 생겼고, 아, 이거랑 이거구나. 예쁘긴 하네. 근데 중요한 건 반응. 사람들의 반응. 아디다스가 더 예쁘다. 제 노래 노출돼서 할머니 옷장. 샷은 예쁜데 샤프란 다운이. 음, 엄청 이상하진 않은데? 원래 이렇게 새로운 걸 했을 때는 사람들이 다 욕을 해요. 예쁘긴 예쁜 것 같은데. 이게 손 힙하고 음, 별론데? 하... 아, 너무 이상한데?
일단 디자인을 확정 짓는 것보다 중요한 건 단가니까 가서 단가를 물어보자.
다시 말하지만 저는 이런 사업, 의류 사업에 대한 정보나 지식이 거의 없는 상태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로 이렇게 가보는 이유는 시간이 부족하기도 하고 또 전문가 분들에게 뭐든 간에 그냥 여쭤보는 게 제일 빨라요. 저는 아날로그 사람이라서 그냥 사람 대 사람으로 소통을 하는 게 제일 편해서 그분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귀찮은 일이시겠지만 아무것도 모르고 간다는 건 우리는 어쩔 수 없잖아요. 일단 가서 귀찮게 좀 해드려야겠습니다.
자, 왔고요. 여기가 지금 서울 의류 봉제 협동조합이고 여기서 제가 얻어야 될 정보는 크게 두 가지. 하나는 제가 만들려고 하는 거에 단가가 얼마 정도 되는지랑 두 번째는 계약 방식, 선 입금을 얼마 정도 해야 하는지, 이 두 가지 정보를 얻어야지만 제가 돈을 얼마나 많이 벌어야 되는지 그 윤곽이 잡힐 것 같습니다. 와, 겨울 촬영은 진짜 장난이 아니다. <laughs> 어, 따뜻해. 됐다.
우와, 이게 뭐예요?
이게 그 액션캠이라고, 일단은 제가 하려는 거는 월드컵 있잖아요, 곧.
얘가 고프로. 아, 네. 네. 네.
그래서 월드, 월드컵에 국가별로 뭐 우리나라면 태극기의 느낌이 나는 잠옷을 만들고 싶고, 뭐 미국이나 독일이나 이런 식으로 해서 한 오 개국 정도로 만들고 싶은데, 그래서 그 해외 배송이 되는 그런 공장이어야 하고요.
빨간 티? 네. 아, 네. 음,
혹시 그런 게 있을까요?
그러면 수출하실 거예요?
네.
수출을 공장에서 다이렉트로 가는, 어,
네네, 그게 혹시 있나 싶어가지고. 수량은 선주문을 받아서 할 생각인데 처음에는 오백 벌씩.
아, 오더 베이스로?
아, 그래서 제가 궁금한 거는 일단은 크게는 세 가지가 있는데 잠옷 아니면은 티셔츠를 만들려고 해요.
네.
근데 잠옷은 단가가 얼마 정도 되는지.
네. 그 옷- 옷을 제작을 하시려면 잠옷이나 뭐 모든 옷이 디테일이라는 부분이 있잖아요.
네. 아, 네, 맞아요.
여기 자켓 같은 경우 여기 소매 단추가 있, 다든지 그 단추가 구멍이 있는지 없는지, 그다음에 옷에도 주머니가 있는지 가짜 주머니인지 그 디테일에 따라서 단가가 다 틀려요.
네. 아,
그래서 단가 조율이 굉장히 미묘하게 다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공장하고 협의를 하실 때도 샘플이 우선 있어야지 돼요.
음, 네. 그 샘플이라는 게 원단을 떼가지고 제가 직접 만들어서 가는 거죠.
네. 네. 그러니까 뭐 대표님이 직접 만드실 수도 있는 거고 샘플만 해주시는 곳이 있어요.
네. 아,
그러니까 만약에 원하는 디자인이 있으면 그 디자인을 가지고 샘플 하시는 곳에 가시면 하시고 싶은 거를 디자인을 다 넣어서 샘플을 제작하실 하시면 돼요.
네. 아, 오,
그걸 가지고 생산하실 공장에 가셔서 이제 거기랑 협의를 하시는 거죠.
네. 아이고.
근데 이제 보통은 디자이너 분이나 대표님이 하고 싶으신 게 많아도 이게 이제 대량 생산으로 넘어가잖아요.
아, 네. 네. 네.
그러면 어떻게 보면 예, 디테일한 부분이 좀 걷어지는 과정이 있어요.
디테일. 아, 걷어진다.
그거를 이제 공장하고 협의를 하셔서 단가가 나오죠.
공장이랑 협의.
생산 단가가.
아, 그러면은 거의 천차만별이겠네요?
천차만별까지는 아닌데요.
어, 그러면 혹시 맥시멈이 어느 정도 돼요? 진짜 퀄리티 좋게 한다 하면은.
맥시멈이란 건 없고 그거는 공장하고 협의를 하셔야지 돼요. 그러니까 저희가 얼마라고 말씀드릴 수가 없는 게 기본으로 뭐 티셔츠 하나 만들면은 뭐 만 원, 오천 원?
네.
뭐 이럴 만 원, 그래서 오천 원일 수도 있고.
어, 만 오천 원? 아, 만 원?
이건 이제 저희가 작년에 제작한 공장 리스트거든요.
아, 어. 네. 네.
여기서 이제 보시면 대충 단가가 나오긴 하는데 이제 내 셔츠가 만 원이라고 해도 거기에 이제 주머니가 달리면 조금 더 올라가고 거기 그거는 공장마다 달라요.
어, 그거 하나가 추가되는데 얼마 정도예요? 뭐 몇천 원씩 이렇게?
예, 몇천 원에서 몇백 원일 수도 있고 몇천 원일 수도 있으니까 그거는 이제 저희가 제 저희가 직접 생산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섣부르게 말씀드리기는 어렵죠.
아, 몇백 원일 수도 있고. 아, 네.
공장마다 또 책정하는 금액들이 다르니까 이제 이렇게 개인으로 연락을 하시면 사장님들이 워낙 바쁘셔서 응대가 이렇게 원활하게 되시진 않을 거예요.
아, 그렇구나. 아, 아, 그렇구나.
네.
그 전에 그럼 일월 삼십 일 전에 제가 네, 연락드리면 되는 거죠.
네, 한번 보시고 근데 그리고 이제 저희 센터 같은 경우는 창신동이랑 숭인동 이쪽 사장님들하고만 저희가 이제 연락을 하거든요. 근데 이쪽은 여성복이 많으세요.
아, 어, 여성복이?
그러니까 예, 여성복이라고 하면 홈웨어보다는 이런 원피스나 자켓 종류의 블라우스 종류가 직기 원단이 많기 때문에 홈웨어는 이렇게 많이 다루시는 곳이 많지는 않아요.
음, 네. 아, 네. 아, 선생님도 이거 제가 보여드리면 어느 정도는 아시나요, 혹시?
샘플 제작을 하셔요. 가격?
네.
가격, 가격은 제가 몰라요.
아, 몰라요?
왜냐면 하시는 공장마다 가격이 다 다르기 때문에.
네. 그러면 또 하나 궁금한 거는 계약 방식이 어떻게 돼요?
네.
뭐 선입금을 얼마 정도 해야 되고 이런 거.
그런 건 없고 보통 물건을 받으신 다음에 한 이, 삼 일 안에는 완납을 해주시는 거로 제가 알거든요.
네.
처음 이거 그러니까 거래를 트잖아요.
네.
그러면은 처음에는 무조건 완납을 원하세요.
네. 아, 완납을.
먼저. 예. 왜냐면 이게 뭐 믿을 수가 없으니까 서로 거래상으로.
아, 네.
아니면은 뭐 소, 그 소재를 전부 다 구해달라. 뭐 그 돈을 다 달라.
음, 음,
그렇게 하고 소재가 들어가야 될 거 아니에요.
음, 네.
원단도. 그러면 그걸 그 돈을 다 달라고 하세요.
음.
아, 네.
그래서 그걸 다 주면 이제 만들어 주잖아요.
돈을 다
어, 생산이 들어가는.
예, 생산이
음.
주면 생산.
들어가잖아요. 예.
아, 처음엔 다 완납으로.
그, 아,
그쵸.
완납. 예.
첫, 첫 계약이니까.
첫 계약은
네.
네.
절대로 거래를 안 하세요,
아,
음.
여기는. 그리고 완전 여기는 현찰로 왔다 갔다
그렇구나.
네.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그러니까 계약서를
현찰로?
예.
쓰는 개념이 이쪽에서는 조금 거의 없고
네.
예.
그냥 이제 구두로 얘기를 주고받거나 아니면 작업
구두로 하고 현찰로.
아,
지시서로 왔다 갔다 하면서 하고 아마 첫 계약은 말씀하신 것처럼 다 돈을 줘야죠. 오백 장을 생산하면 오백 불에 대한 거.
어, 그렇구나.
그러고 완전 처음, 처음이시네요.
그, 네, 완전 처음이에요.
아, 그러고 원단이나 부자재는 다 갖다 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해가지고.
그죠?
아, 그것도 제가 궁금했거든요.
사장님이 동대문에서 매입을 다 사, 하셔가지고 그 원단 공장에 다 들어.
네. 그러면, 아, 뭐, 이런, 만약에 이런 잠옷을 만든다고 치면, 이런 거는, 그러면은 이 카라가 색깔이 다르잖아요.
음. 네.
그럼 이 카라 색깔이 다른 거랑, 이거, 이 빨간색, 이 천을 드려야 된다는 거죠.
그죠. 다 주셔. 단추도 줘야 되고 여기 들어가는 테이프까지 다 주셔.
아,
다 들어가야 돼요. 거기 공장 사장님은 갖고 오신 재료만으로 생산이 들어가는 거지 사장님이 여기에 어울리는 단추를 찾으러 상, 종합상가에 가서 찾으시진 않아요.
네, 네. 아, 그렇구나. 그러면은, 네.
근데 만약에 사장님이 내가 이런 거 원하는 거를 못 하겠다 그런 프로모션 회사를 가셔야지 돼요.
프로모션?
네, 프로모션이라는 회사를 가셔서 그 회사에서는 이런 디자인을 내가 만들고 싶다 의뢰를 하면 거기서 이런 부자재를 다 사주는 데가 있어요.
네. 아,
근데 대신에 돈이 많이 들죠.
수수료가 떼이는 거죠.
그죠. 훨씬 많이 들죠. 그 회사 이용하는 그 비용이 드니까.
음, 아, 그래서 발품을 파는 거구나.
그죠.
그럼 제가 또 궁금한 거는, 그럼 천이 만약에 이렇게 그냥 일자로 안 있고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네.
이게 태극 문양을 이렇게 연상시킨다고 쳤을 때, 그러면은 이거 자르는 이런 거는 더- 추가로 돈이 안 들어요.
아. 그러면 이거는 패턴을 줘야 돼요. 패턴을, 그러니까 샘플을 갖고 와서 이거를 먼저 이제 샘플사에 가서 제작을 하시잖아요. 그 샘플과 패턴을 가지고 사장님한테 가서 이제 협의를 하잖아요.
네,
그럼 이 옷에 따른 패턴을 주셔야죠.
네, 턴.
이 옷을 어떻게 만들지를 패턴이 있어야지 원단을 자를 거 아니에요.
아, 네. 아, 네네네.
네, 그 패턴까지 해서 사장님한테 주면 그 사장님이 거기서 재단을 하셔가지고 옷을 만들 수 있는 그 상태를 만- 원단이 들어와서 그 패턴을 대고 원단을 잘라야지 바느질이 들어가죠.
네. 아, 아, 이것도 또 추가로 돈이 들어요.
재봉이. 패턴이요?
네,
패턴은 아마 샘플사에서 받으실 텐데 아무것도 지금 없으신 거죠.
네, 네,
패턴도 그러면 돈 엄청 많이 들어가요. 그러니까 디자인만 일단 가지고 이제 샘플사를 찾아가서 이런 옷을 만들고 싶다 하면 거기서 이제 샘플 제작 비용이 꽤 많이 들고 그건 옷마다 틀리고 샘플사마다 틀려요.
네. 얼마 정도 하지? 백만 원 넘어갈 수도 있어요.
안 넘, 그러니까 일단 요 셔츠 하나에 한 티셔츠 하나에 제가 오만 원 정도라고 들었거든요. 이런 일단 그- 너무 모르시는데.
아, 어렵구만. 음, <laughs> 네.
그러면은 아예 프로모션 업체라든가.
네, 말씀드렸.
네. 아, 그리고 또 궁금한 거는 그 생산, 제가 돈 드려야지만 생산 들어간다고 했잖아요.
그죠.
그 제작 기간이 어느 정도 소요된?
그거는 옷마다 다른데 보통 이제 공장 일정에 따라 다르고 수량에 따라서 달라요. 근데 보통은 한 이 주?
네.
이 주, 삼, 예, 이 주 그쪽 안쪽으로 왔다 갔다 하시, 한다고 보통은.
아, 이 주? 어, 음, 네.
근데 그거는 그쪽 공장에서 생산 물량이 너무 많이 물려 있다.
네.
그러면은 좀 다르죠.
그 공장이 찍어내는 거죠? 직접 이렇게 하신 게 아니죠?
사람이 만들죠.
아, 진짜요?
재봉을. 재봉을 원단을 잘라가지고 바느질을 다 재봉틀로 다 박으시는 거죠.
아,
아직은 여기는 그러, 그렇게는 아직은 안 하죠.
네.
음.
아, 그러면 공장당 뭐 사람이 뭐 막 열 명 이렇게.
그거는 이제 공장마다 다 달라서 뭐 소규모로 막 두 분, 세 분 계신 데도 있고 그 이상 있으신, 있으신 데도 여기는 근데 그렇게 한 공장에 뭐 열 명 이상씩 있는 데는 거의 드물어요.
아, 아, 아,
그리고 이제 수출을 말씀하셨는데 그거는 공장에서 수출까지 하시는 데는 많이 없어요.
네, 네, 네.
여기 공장에서 수출까지 진행을 하시려면 그 과정이 굉장히 복잡하거든요.
아, 네.
그래서 만약에 사장님, 대표님이 수출을 하시려면 본인이 직접 핸들링을 하- 하셔야 돼요.
네. 핸들링을.
그러니까 본인이 이제 수입, 수출 프로세스를 다 하시는 게 나아요.
어.
네.
제가 받아서 해야 된다 이 말씀이시죠?
그쵸, 그쵸. 공장에서 그냥 납품만 해주지 그 서류 과정, 그- 그리고 수출이 생각처럼 뭐 택배 그냥 저희가 개인적으로 보내는 것처럼 보낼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뭐 그 거기서 통관하는 서류, 여기서 수출을 할 때 서류도 복잡하고 통, 그쪽 그 나라에서 통관할 때도 복잡하고 그 과정에 선적하는 문제도 있기 때문에 그거는 대표님이 직접 하셔야지.
그렇군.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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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리고 이 창신동에서는 그것까지 해주시는 데는 아마 없으실 거예요.
네.
예.
아, 제가 그럼 두 가지만 질문 드릴게요.
네. 네.
그러면은 이제 과정이 지금 말씀해 주신 거 들으면 원단을 먼저 수집해가지고 샘플을 제작을 해야 하고, 네.
하시려는 디자인을 정하신 다음에 원단을 찾으셔야죠.
네.
내가 어떤 느낌으로 옷을 만드실지.
네네네.
이 원단에 대한 패턴을 제작을 하셔야죠. 아니면 샘플사에 갖고 가서 이런 옷을 만들고 싶은데 패턴도 같이 제작해 줄 수 있는지를 알아보시던가.
네.
그래서 일단 샘플이 먼저 준비가 되셔야지 되고, 일단 그런 공장을 섭외를 해서 이제 생산 시기를 조율을 하셔서 생산을 해야죠.
네. 네네네. 음, 음, 알겠습니다. 그리고 그 나머지 하나는 그러면 이거 말고 아까 제 티셔츠 말씀드렸잖아요.
네, 네.
그 프린팅 이렇게 돼 있는 걸 생각했는데 그, 그거는 여기서 다루시는 게 아니죠?
아, 여긴 안 하고 저기 동아시장에서 프린팅만 해주는 곳이 있어요.
아, 아, 그럼 알겠습니다.
네, 네.
다 된 것 같아요.
네. 그 나중에 추후에는 이 근처에 좀 더 올라가시면 종로 패션 종합지원센터라고 있어요.
네. 네.
그것도 있고, 그다음에 창신 솔루션이라고 센터가 이, 이 창신동 쪽에만 두 군데가 있거든요.
청신, 네.
그쪽에 한번 문의해 보셔도 거기서도 아, 아니면 디디피 건물에 서울 패션 허브라고 있어요.
네. 네.
그 건물 그쪽에 가셔서 한번 문의해 보셔도, 네, 그쪽은 디자인 쪽으로 많이 좀 지원을 해주시는 곳이라서.
서울, 아, 네. 지원. 아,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도움이 되셨나 모르겠네요.
네, 도움이 많이 됐어요.
네.
아, 너무
처음에는 많이 발품을 많이 파셔야 될 거예요.
얼마 정도 걸려요? 한 달 넘게 걸려요?
네.
그 발품 파는 기.
아니, 이제 계속 발품 파면서 알아보고 다녀야죠. 공장이 어디에 뭐가 있는지, 어떤 건 어떤 걸 하는지, 그냥 쇼핑몰만 아니면 그렇게 많이 현장에서 좀 많이 배우셔야 될 것 같은데요.
음, 음, 맞아요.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전문가를 섭외해서 돈서 실수를 줄이고 가냐, 아니면 내가 좌충우돌 하면서 실수는 있을지언정 조금 천천히 가더라도 내가 배우면서 앞으로 장기적으로 갈 거냐, 둘 중에 하나거든요.
네, 네. 음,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네.
네. <laughs> 역시 발로 뛰어야 해. 유의미한 획득을 했다. 비록 얼마나 벌어야 할지는 모르겠지만 <laughs> 대충 그래도 대충은 계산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프린팅을 찾아봐야겠다. 가서 프린팅하는 곳이 어디 있는지 그걸 여쭤보면 되잖아. 뭔가 지금? 음, 쟁거지. 아, 이거 아니에요. 사장님 혹시 여기 옷 프린팅 하는 데는 어디 있는지 아세요?
네. 프린팅을 찍어주는 데를 얘기하는 거예요.
네네, 찍어주는데.
여기는 없어요.
어, 어디에 가야 돼요?
저 동화시장으로 넘어가셔야 돼요.
아, 네.
거기 있을지 모르겠는데 거기는 자수 놔주고 이런 데는 있는데 프린팅 하는 데가 있는지는 모르겠네.
네. 아, 그래요? 저는 동화시장, 동화?
동쪽 할 때 동쪽, 꽃화 할 때 화, 아래하 뭐 옆집 하 이게 아니고.
<laughs> 네네. 아, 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laughs> 근데 거긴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어요.
<laughs> 네. 아,
뭐 뭐에 옷 프린팅 하려고 하시는 거예요?
네, 네.
많아요, 양이?
어, 많아요.
어, 있을라나?
음.
여기는 없어요.
아, 네네. 감사합니다.
근데 거기 있을지 없을지는 저도 장담을 못 해요.
네, 일단 한번 가볼게요.
예, 예.
네, 감사합니다.
근데 거기는 옷에다 자수를 놔주고 하는 데는 많아요.
네. 아, 자수.
근데 프린팅을 하는데, 근데 혹시 모르겠다. 거기서도 뭐 프린팅 하는 데가 연결될 수 있는지, 그 옷, 옷 쪽에서.
네. 아, 네네네. 네, 감사합니다.
예. 일단 그 손님들 거기.
아, 네네. 어, 너무 친절하셔. 와, 또 나왔어요. 구 번 출구 도대체 몇 번째야? 부자재. 여기가 이제 그런 것들 구하는 곳이네. 여기는 통일상가였구나. 아, 아, 여긴가? 어, 어, 여긴가? 어, 프린팅. 어, 안녕하세요. 여기 프린팅 하는 곳 맞나요? 아, 제가 옷을 만들려고 하는데 그냥 흰색 티에다가 프린팅을 이렇게 박으면 단가가 얼마 정도인지 알 수 있어요?
네. 어떤 걸 박으시는 거예요?
어, 대충 이렇게 이런 거 만든다고 하면은 얼마, 한 장당?
네. 그냥 그냥 붙이는 걸로?
네. 붙이는 거? 어, 아, 이런 건 붙이는 게 아니에요?
그걸 이제 뿌리는 거예요.
저게 더 비싸죠?
그쵸. 붙이는 거보다.
저거는 얼마 정도예요?
우선 수량 얼마 정도 하시는 거예요?
일단 한 오백 장 정도로 한다면?
완성된 옷에 하시는 거예요?
완성된 옷이 뭐예요?
네.
제가 처음이어가지고.
그 원단을 뭐 옷이 완성돼 있잖아요.
네.
저렇게. 네.
아, 네네.
그런 거에 완성 작업을 하시는 건지 그냥 완성된 티셔츠에 하시는 건지 아니면은 완성되기 전에 재단물 상태에서 하시는 건지.
그럴, 네. 아, 보통 완성된 후에 하지 않나요?
보통은 다 재단물 상태에서 해요. 옷을 만들기 전에.
아, 진짜요? 어, 어떻게 그렇게 되지?
이제 옷을 하시는 분이 아니 원래 아니신 거죠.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만약에 완성해 하시는 거면은 그냥 백색 옷이에요.
네. 그래서 제가 여쭤보면서 다니고 있어요. 네. 네.
백색 옷에 하시면은 만약에 그냥 옷 하나에 그냥 가운데 들어간다고 생각을 하면은 장당 사천오백 원, 오천 원 정도.
네. 아, 그러면 만약에 아까 재단 안 돼 있는 그걸로 한다고 하면은?
그럼 단가가 좀 내려가요. 그거 하게 되면은 한 천 원 정도 내려가요. 네.
어,
완성 옷에 작업하는 게 작업비가 많이 나.
그러면은 그 완성되지 않은 거는 여기에 그 제가 원단을 맡기고 여기서 그 제작도 해주시고 저것도 프린팅 아니에요?
아니요. 만약에 원단을 저 앞판만 오시는 거면은 원단을 구하셔서 저 재단하시는 데를 찾으셔야 돼요.
네. 네.
어떤 거냐면은 만약에 원단이 크게 있잖아요.
음. 네.
원단을 만약 이걸 구매하실 거잖아요.
네.
그러면은 저 재단 공장 가서 이렇게 옷의 앞판만 이렇게 이렇게 재단하시는 거예요.
네. 아, 아.
네. 그리고 쭉 나올 거잖아요. 한 원단에 쭉 나오시면은 이거를 이제 요게 요 앞판만 저한테 오시는 거예요.
네네네네. 네. 네. 아, 그리고 그거 받아서 저는 나머지에.
이거를 나중에 이제 옷을 꼬매는 곳으로 가시는 거고.
음, 아, 그렇구나.
네.
그러면은 그게 한 사천 원 정도.
그렇죠. 근데 그거는 이제 만약 옷을 제작하셔야 되는 거니까 앞에랑 뭐 등이랑 팔이랑 이건 다 제작하셔야 되는 거니까 만약에 이거를 만약에 옷을 안 하시는 분이 이거를 다 알아보시기엔 좀 힘들어요.
네. 네. 아, 네네네.
그럼 공장을 다 알아보셔야 되는 거라 갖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완성 옷을 하시는 분들은 완성 작업을 하는데 대신 이제 완성 완성 옷을 하시는 거는 이 재단 상태 하시는 것보다 단가가 좀 올라간다.
네.
네.
음, 일단 저 명함 하나 받을 수 있을까요?
작업이 안 되는 건 아닌데. 아, 네네. 맞아요. 저희가 뭐 지금 디자인이 정해진 게 아니니까 나중에 뭐 정해지거나 하면은 뭐 단가 이런 거는 맞춰서 다시 잡아드릴 수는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확인을 해드리는데.
보통 이거 얼마, 몇 벌 정도 하세요?
네.
한 번 할 때?
원래 뭐 하나마다 참 달라요. 근데 최, 최소 삼십에서 오십 장 이상 되셔야 거라서. 그리고 이제 그 뒤에는 뭐 상관은 없고.
아, 그렇구나. 네. 음, 만약에 완성본으로 이거 한다면?
만약에 뭐 백 장을 하신다 그러면은 백 장의 옷을 구매를 하셔서 저한테 보내주시면 그럼 저희가 작업하고 다시 보내드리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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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알겠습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 와, 근데 이렇게 해보니까 잠옷을 만드는 거는 정말 어렵겠다는 생각이 드는걸요? 잠옷으로 하기에는 굉장히 어려울 것 같아요. 일, 이 안 중에서 어, 일 안을 하고 싶었지만 사업이 처음이니 또 스케일이 너무 크면 망할 수 있기 때문에 작은 사업부터 그러면 아, 시작해볼까요? 대한민국 내수시장을 노리기. 여기는 아닌가? 문이 다 닫았네. 사장님 혹시 여기는 몇 시 정도에 문을 닫아요? 지금 닫고 있는 거예요?
부자재는 갖고 있고요.
아,
의류는 없이부터 열어요.
아, 아홉 시부터 연다고요?
예.
감사합니다. 어, 왜 아홉 시부지? 아홉 시부터 연다고? 저 아홉 시까지 있어야 하나? 일단 찾아보자 그럼. 여기 동대문은 의류는 아홉 시부터 문을 연대요. 왜 그런 걸까? 그래도 어렴풋이 알고 있긴 했어. 왜냐면 쇼핑몰 하시는 분들이 막 새벽부터 와가지고 떼고 그러시잖아요. 흰색 무지티. 이걸 중국에서 떼와도 되나?
중국이나 베트남에서 어, 불 꺼진다. 아까 전에 프린트가 오천 원 정도라고 했으니까 흰 티. 흰 티를 그러면 중국 같은 데서 떼오는 거예요. 만약에 아, 일단 제미나이한테 물어봐. 중국 공장에서 무지 흰색 티셔츠 오백 벌 정도 떼온다고 치면 얼마야? 단가가?
소재, 품질, 주문량, 그리고 공장별 정책에 따라 크게 달라질 수 있어요. 평균적인 기본 티셔츠의 단가는 보통 일 달러에서 삼 달러 사이로 형성될 수 있어요.
어, 계속 말해, 계속 말해.
네. 일 달러 대량 주문 시에는 단가 협상이 가능할 수 있으니 여러 공장을 비교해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 달러에서 삼 달러면은 한 이천 원에서 오천 원. 그러면 우리나라에서 흰색 무지티 공장 이런 데 보면 있겠지.
어떤 사항을
이십 수, 뭐 몇 수 이런 건 솔직히 좀 알아놔야겠다. 어, 육천오백, 육천팔백 원. 한국 공장도 있겠는데? 한 오천 원 정도? 삼십 수 오천사백 원? 오천사백 원에서 대량으로 생산되니까 오천사백 원, 오천 원까지는 할 수 있고. 자, 이번 주는 이렇게 사업 아이템 하나를 확정했는데요. 월드컵 잠옷 대신 월드컵 티셔츠 제작. 음, 디자인 아이디어는 아직 공개하지 않을게요. 우선 지금 이렇게 일주일을 돌아봤을 때 제일 큰 문제점이라 함은 편집. 편집이 정말 시간을 많이 잡아먹는다는 점. 그래서 돌파구가 확실히 필요할 것 같고요. 어, 그리고 돈 벌기. 이제 돈을 진짜로 벌어야 해요. 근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이 주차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아니 진짜 미친, 방금 진짜 미친 연락이 왔어요. 하, 일단 지금 동생이 자니까 밖에 나가서. 와, 진짜 말도 안 돼. 아니 아까 전에 한 열 시 사십 분에 왔었네요. 제가 이걸 늦게 봤는데, 어, 편집을 하고 있, 편집을 하고 있다가 디엠이 온 거예요. 그래서 디엠을 봤더니만 요청 페이지에 이런 연락이 와 있었던 거예요. 와, 말이 안 돼. 진짜. 아니, 뭐냐면, 안녕하세요, 희연님. 십억 만들기 영상을 보고 큰 에너지를 얻은 시청자입니다. 시청자분한테서 연락이 왔어요. 제 구독자분이신가 봐요. 근데 영상을 보며 희연님이 가진 실행력과 실패를 대하는 태도에 깊은 확신을 느꼈습니다. 사실 저도 현재 희연님처럼 백만 원 정도가 전재산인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 돈을 적금에 넣기보다 희연님이라는 사람의 미래에 베팅하는 것이 제게는 훨씬 가치 있는 투자라고 결론 내렸습니다.
제 제안은 간단합니다. 제 전재산인 백만 원을 희연님께 투자하고 싶습니다. 저는 silent investor로서 이 돈이 어떻게 쓰이든 일절 관여하지 않고 결과에 대해서도 책망하지 않을 것입니다. 희연님이 사업 자금으로 쓰시든 지식 습득을 위한 책을 사시든 전적으로 희연님의 판단을 믿습니다. 나중에 희연님이 정말 목표를 이루셨을 때 그때 아주 작은 결실만 나누어 주신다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누군가의 전재산이라는 점이 부담되실 수 있겠지만 그만큼 희연님의 가능성이 크다는 제 진심으로 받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답변 기다리겠습니다. 와, 저로서는 굉장한 제안이고 굉장한 기회죠. 그런데 지금 제가 드는 생각이 뭐게요? 이 백만 원을 받아도 되나 안 되나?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여러분? 이 돈을 받는다? 받지 않는다. 제가 처음 영상에서 제 원칙으로는 모든 투자나 뭐 이, 이 십억을 만드는데 모든 방법이 합법적인 모든 방법이 가능하다라고 원칙을 세웠었거든요. 후원을 받는 것도 가능하고 투자를 받는 것도 가능하다.
So, what will Hee-yeon choose? Number one, accept the offer. Or number two, politely decline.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